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칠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어, 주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매일같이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낙오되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누구에게는 마지막의 시간인데 이 시간을 예배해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로 반듯하게 성장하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고 믿습니다. 음, 각자에게 주신 은사 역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기 위함이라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를 말씀 안에서 찾고자 하오니 말씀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음, 말의 응답을 하게 되는지 우리가 매일같이 말씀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음의 경영을 할 때 혀의 응답을 받기를 소원하오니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심신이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저들이 다시 건강을 회복하여서 건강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받드는 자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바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오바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천이백팔십육 쪽입니다. 오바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오바댜는 총 스물한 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구약성경에서 가장 짧은 말씀이 되겠습니다. 언제 기록되었는지는 학자마다 조금씩 견해가 다른데요. 대략 지금으로부터 이천팔백칠십 년 전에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바댜를 쓴 사람이 오바댜인데 성경에 오바댜라는 이름이 무려 열한 명이나 등장하고 또 오바댜 본문에 오바댜에 관한 구체적인 언급이 없어서 그가 어떤 사람인지 사실 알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그가 유다 왕국 출신이라는 것 정도만 짐작할 수 있는데요. 성경학자들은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가 극심했던 때인 아합 왕 때 그가 살았는데 그때 살던 오바댜는 선지자들을 몰래 보살펴 주었던 국내 대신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추측일 뿐 확실한 것은 아닙니다. 오베아, 오바댜에서 중요한 것은 오바댜가 아니라 여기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계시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오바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대략 팔백칠십사 년에 기록된 말씀으로 구약 성경 중에서 가장 짧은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계시가 명명백백하기에 그 어떤 말씀보다도 가슴에 와닿는 메시지가 분명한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꾸 연도를 강조하는 이유는 오늘 본문이 우리나라의 상황과 언뜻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에돔이라는 나라가 나오는데 이 나라는 유다 국가와 형제 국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남한과 북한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처럼 에돔이나 남쪽에 있는 유다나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이나 모두 동포요 형제 국가였던 것입니다. 지도를 보면 이스라엘이 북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위쪽에 있으면 유다는 남쪽이어서 이렇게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데 에돔이라는 나라는 남쪽에 있는 유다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도로 보자면 우리나라가 이게 왼쪽이 전라도, 오른쪽이 경상도 아닙니까? 그렇듯 유다가 왼쪽에 있으면 에돔은 오른쪽에 있다. 에돔의 조상은 에서입니다. 야곱과 에서에서의 그 에서가 바로 에돔의 조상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에돔은 형제 국가인 것입니다. 에돔이란 단어의 뜻은 붉은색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에서의 이미지가 어떠했습니까? 이삭의 장남이었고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는 매우 우락부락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인지 그의 후손도 그런 우락부락한 이미지를 생물학적으로 전수받은 것 같습니다. 에돔 사람들은 세일산을 근거지로 하여 나라를 세웠습니다. 산악지대에 나라를 세운 것입니다. 세일산은 교통의 요지여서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형 에서는 야곱과 만난 후에 그와 함께 살지 않고 자신의 가족들과 함께 세일산으로 가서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룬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이 나중에 모세가 출애굽을 할 때 에돔 땅을 지나가려고 하는데 그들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걸 보면 그러니까 무늬만 형제 국가였다는 거, 무늬만 실질적으로는 관계가 그리 좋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말씀을 보면 사울과 다윗이 에돔을 정복한 적이 있었고요. 에돔 역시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될 때 상당히 자주 유다를 괴롭혔던 나라였습니다. 특히 바벨론이 유다를 공격할 때 에돔은 앞장서서 유다를 침공하면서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멸망을 선고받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오늘 강설이 이러한 맥락에서 들을 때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에돔을 심판하실 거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흥미로운 점은 에돔의 심판을 말씀하면서 그와 비교하여 유다의 회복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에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인데 유다는 회복되는 반면에 에돔은 멸망되는 나라로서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그날이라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그날. 사실 에돔이 망하든 이스라엘이 망하든 그렇게 큰 관심이 없습니다. 왜 그들이 망했는지 그 이유는 알아야겠지만 그들의 흥망성쇠 자체가 우리의 주된 관심사가 아닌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십오 절 말씀에 나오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국을 벌할 그날에, 여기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날이 오면 하나님의 통치가 역사 속에서 결정적으로 완성이 되는데 우리는 그 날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날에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던 사람들이 모두 심판을 받을 것이기에 우리는 그날을 종말이라 부르는 것이며 그날이 언제 올지 손꼽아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날이 오기 전에는 아무런 심판이 없는 것일까요? 그래서 어, 마치 드라마가 끝날 때까지 우리는 편하게 그날만 드라마를 관람하듯 기다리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음을, 그렇지 않음을 우린 잘 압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마지막 날에 있을 것이지만 그 전에 수많은 사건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건을 종말이라 부르지 않고 종말론적 의미다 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종말론적인 의미가 나옵니다. 사실 에돔이 망한다고 해서 세상이 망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도 많은 나라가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많은 나라가 흥망성쇠를 거듭하였고 어, 그 속에는 오천 년의 역사를 지닌 우리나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고구려가 망해가지고 신라가 망, 고구려가 망했고 그 다음 뭐죠? 신라가 망했지 않습니까? 고려가 망했고 다시 또 조선이 망했고, 이런 많은 부침 속에서 우리는 숱한 종말론적 의미를 경험한 바 있습니다. 들은 바 있습니다. 또한 국가의 흥망성쇠를 넘어 개인의 인생 속에서도 우리 수만 가지의 생로병사를 간접적으로 경험하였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국을 벌할 그날을 너무 큰 그림으로만 생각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인류의 종말, 지구의 종말, 세상의 종말, 이렇게 큰 그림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나의 종말, 나의 가족의 종말, 나의 교회와 나의 나라의 종말, 이렇게 좀 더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종말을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갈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고, 내가 어떠한 결정을 내릴 때 나의 후손이 잘 살게 될 것인지 그렇게 보자는 것입니다. 촘촘하게. 그럼 에돔은 어떠하였길래 심판의 예고를 받게 된 것일까요? 에돔 왕국은 유다 왕국과 형제국가였지만 예루살렘이 침공당할 때 유다를 전혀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며 기뻐하였던 나라가 바로 에돔이었습니다. 에돔은 급기야 그 기회를 노려 약탈을 일삼고 일삼았고 도주를 차단하여 마치 친일파처럼 유다 백성을 붙들어 적에게 넘기는 그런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도대체 에돔이라는 나라는 왜 그렇게 모질게 행동했던 것일까요? 왜 그렇게 못된 짓만 골라서 어, 그들의 형제 국가를 괴롭힌 것일까요? 우리는 이 부분을 조금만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바댜 일 장에 기록된 에돔의 멸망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보면 그 첫 번째 이유가 나오는데요. 그것은 바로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에돔은 지리적으로 볼 때 난공불락의 아주 그냥 단단한 요새였거든요. 바위가 많은 그 산악지대에 살고 있어서 동굴이나 바위를 깨어 만든 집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부 공격을 확실하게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에돔의 수도 이름이 베트인데 이거 베트는 좁은 암반 계곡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그 길이가 무려 삼 킬로미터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많은 군사가 쳐들어와도 그 통로가 좁으니까 또 기니까 충분히 그들을 받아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적군은 마치 백신을 맞기 위해 줄을 서고 있는 것처럼 줄줄이 사탕으로 줄을 서서 들어와야 했고, 에돔은 그런 적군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에돔 왕국은 늘 교만했던 것입니다. 철옹성 같은 환경에서 자신들은 절대 전쟁에서 패하지 않을 것이라 믿었기에 어, 그들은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에돔만 교만했을까요? 유다 왕국은 교만하지 않았을까요? 유다 왕국도 에돔 왕국 못지않게 교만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에돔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한 걸까요? 이를 답하기 전에 두 번째로 에돔이 멸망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팔 절 말씀 보면 에돔이 멸망한 두 번째 원인을 찾을 수 있는데 그것은 자신들의 지혜만 의지하고 자랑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에돔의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고 계시냐면 칠 절 끝에 내 마음에 너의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각이 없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공교롭게도 칠 절 말씀 끝과 팔 절 말씀 끝을 보면 이 지각이라는 단어를 대비하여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칠 절 말씀 끝에는 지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팔 절 말씀 끝에는 지각이 있는 자 이렇게 지각이 있는 자를 멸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참 지각이 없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너희가 지각이 있지만 내가 너희를 멸망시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지각이 없다고 뭐라 하시더니 하시면서 왜 다음에는 지각이 있는 자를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지각이 없어서 멸하시겠다고 한다면 이해가 되는데 지각이 있음에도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보시는 지각이란 개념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지각의 개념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 영어 성경 킹 제임스 버전을 보면 지각을 분별력 이렇게 말씀합니다. 분별력, understanding, 분별력. 그러니까 uh, there is none understanding in him. 그러니까 분별력이 그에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을 보면 좀 다르게 나와 있는데요. 그것은 그, 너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했다. 무엇을 발견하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들이 무엇을 발견하지 못하여 분별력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들에게 찾을 수 없는 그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심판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아무리 날고 길, 긴다고 하여도 하나님의 진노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과 경험이 있어도 아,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에돔은 하나님의 권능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능력과 난공불락의 힘을 의지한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돈과 명예와 건강과 모든 자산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데 그것을 망각하고 삶의 주인을 마음대로 교체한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에돔이 멸망한 이유다. 그리고 그에게서 발견하지 못한 신앙의 도리인 것입니다. 에돔이 멸망한 세 번째 이유는 유다 백성이 어려움을 당할 때 그들을 돕지 않고 약탈을 일삼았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보면 저들은 앞잡이 노릇을 하였습니다. 십 절 말씀 보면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씀하는데, 포악이란 히브리어로 하마스, 그러니까 잔인함을, 잔인하다는 것이죠. 포악하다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포악을 일삼던 에돔을 향하여 심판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야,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너가 행한 것이 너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 육백 년 정도 지나 비씨 이 세기경 유다에 의해 에돔은 복속되었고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 멸망당함으로 말미암아 에돔 왕국은 역사의 무대에서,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은 이제 끝이 난 것일까요? 에돔이 세 가지 이유로 멸망했으니 이제 더 이상 멸망당할 민족은 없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신 이유는 그들이 교만하였기 때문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지각이 없었기 때문이고 마음이 패역하였기 때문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교만하고 지각이 없으며 강팍한 마음을 가진 자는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형제와 자매를 홀대하며 하는 족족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사람들은 모두 심판의 대상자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가 얼마큼 당신을 의지하며 살고 있는지 예의주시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받드는 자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때도 아름다운 지위와 풍족한 선물을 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아름답고 유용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교만하여 하나님을 멀리하고 주의 종을, 주의 종의 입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등한시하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그렇게 하나님을 등지면 낙오자가 되어 결국 노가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바라건대 하나님께서 주신 지각을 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만국을 벌하실 그날에 하나님께 칭찬을 듣는 천국 백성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로 오늘도 이기는 자 되기를 소원하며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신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실로 진실로 겸손히 주를 받들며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